샤, 와, 74. 와, 데이터 너무, 너무 좋았어. 네. 샤.
아우, 씨.
아까 아이언도 봤고 이제 드라이버도 봤는데 이 모든 스윙이 좀 아이언화 된 게 좀 크시거든요. 드라이버를 아이언처럼 우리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걸 뭐라고 하죠? 다운 블로우라고 하는데 이 다운 블로우에서 너무 내려 찍다 보니까 특히 긴 채들 같은 경우에 페이스가 원위치로 돌아올 시간이 부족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힘을 쓰고 더 끌고 오려고 하면 할수록 페이스를 더 감아줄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럼 오히려 더 백스핀은 더 늘어날 수도 있고. 그래서 백스윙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 top에서 내려올 때 이렇게 만약에 손등이 하늘을 보면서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열리요.
이렇게 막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top 위치에서 내려올 때 손목을 이런 식으로 감아주는 동작을 뭐라고 하냐면 bowing이라고 해요. Bowing. 이런 동작이 되어 헤드가 스퀘어로 맞거나 아니면 더 close로 맞게 되면서 비거리가 더 멀리 나갈 수 있거든요.
닫아주고.
내려올 때 좀 더 감아주는 동작.
아유, 감겼다.
항상 제가 이제 레슨하면서 강조하는 게 이 헤드가 갖고 있는 헤드의 각을 그대로 맞거나 아니면 더 세워져서 맞아야 되는데 너무 끌고 오다 보니까 오히려 페이스가 자꾸 열려 맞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하냐면 손등으로 공을 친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현이 손등이 이제 하늘을 자꾸 보니까 그렇죠.
약간 이렇게
네.
살살.
맞아요. 훨씬 좀 더 가볍게 쳐도 볼 스피드도 더 잘 나오고 비거리도 멀리 나갈 수 있게 되는.
이렇게 살살. 오, 잘 맞을 것 같아.
와.
오, 일관성 있게 갔어.
그 페이스가 컨트롤이 이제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우, 너무 땡겼다.
맞아요. 근데 그래도 어때요? 왼쪽으로 회전이 걸리니까 볼 스피드나 이런 건 훨씬 더 멀리 나가겠죠? 오른쪽은. 형님이 지금 치고 계신 스윙이 요즘 엄청난 트렌드예요. 위에서 아래로 드라이브도 약간 좀 내려 찍는 듯한 느낌으로 페이스가 컨트롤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아유, 안 됐다.
지금은 이제 완전히 열려가는 거예요. 손등이 이렇게 하늘을 본 거. 내려서 손등이 이렇게 감아주는, 그렇죠. 보잉 동작이 필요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백스윙에서 이렇게 손목을 감아서 보잉 동작을 하는데 몸이 이렇게 덤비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럼 공이 완전히 왼쪽으로 휘거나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이게 형님은 몸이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제자리에서 바로 허리를 돌려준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제자리에서 친다 생각해 주셔요.
제자리에서.
맞아요. 그렇죠.
고.
이 움직임 적응하면 진짜 300m도 때리겠네요.
제자리에서.
네.
오케이.
제 그 영상 중에 하체 움직임 그 레슨 영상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공을 치는지에 따라 하체 움직임이 달라지거든요. 형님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치는 다운 블로우 스윙이 가깝기 때문에 하체는 위에서 바로 바로 돌아줘요. 우리가 막 백스윙 들고 왼쪽으로 체중 이동, 왼발로 딱 딛고 공을 쳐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 동작이 형님한테는 안 맞아요.
그럼 그대로?
거기서 그냥 바로 빼줘요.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손목을 이제 돌려주는 보잉 동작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완전히 하키 스틱을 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그렇죠, 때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살짝 한번 쳐볼게.
네. 그렇죠. 지금 되게 부드럽게 쳤잖아요. 근데 볼 스피드는 더 멀리, 더 높게 나오게 되고, 이런 게 이제 실질적으로는 라운드에서 필요한 스윙이죠. 네. 이게 왼쪽으로 나가는 걸 덤빈다라고 표현하거든요. 덤비지 않게.
좋고.
그럼 70대도 더 가볍게, 아니면 진짜 80대까지도 스피드가 올라갈 수 있는.
아.
오, 지금도 페이스가 컨트롤이 된 거예요. 와,
오.
좀 강하게 한 3개 정도만.
강하게.
네. 그러니까 왼쪽으로 미는 게 아니라 바로 뒤로 뺀다. 네. 나이스.
오, 잘 가는 것 같아.
와. 근데 저는 라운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스윙일 것 같은데요. 네.
이 골반 안 빼니까 확실히 뭔가 공이 잘.
맞아요. 네. 그러니까 형님은 골반을 미는 동작이 필요 없는 스윙을 하고 계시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죠. Nice, good shot.
오.
와, 미쳤다. 이 카카오가 좀 안 가요, GDR보다. 원래 더 멀리 갈 텐데 이게 GDR이면.
어. 한번 진짜 힘을 실어서. 아우, 잘 맞았다.
이게 페이스 각이 열린 거예요. 오른쪽 귀 정도 높이에서 형님 배꼽까지 내려올 때 이렇게 손등을 이렇게 회전해주는 연습을 평소에도 해주시면 좋아요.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돌리면 늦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귀에서 배꼽까지.
아, 여기서 이렇게.
그렇죠. 단 몸이 나가지 않게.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멈춰도 돼요. 다시 귀에 들어볼게요. 여기서 내려올 때 더 이렇게 됐었어요. 네. 완전 이렇게 회전이 가요. 늦어요. 지금.
아, 여기서 이렇게
그렇죠. 맞아. 여기서 멈춰도 되니까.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무조건 공 똑바로 가거나 아니면 드로우가 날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왼팔을 좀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하게 치려고 하면 할수록 그 타이밍이 자꾸 또 늦어지거든요. 그렇죠. 오케이. 지금도 이렇게 딱 잘 맞은 볼은 아닌데도 공이 중앙으로 가죠. 페이스가 컨트롤 되니까. 백스핀 양은 3000 이하여야 돼.
3000.
네. 근데 형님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찍는 다운 블로우 스윙이 가까운데 페이스가 열려버리면 바로 3000 이상 나와버려요. 그럼 공이 오른쪽으로 확 터지는 것도 있지만 비거리가 완전히 짤순이가 돼버려요. 공이 가다 죽어버리니까.
아,
네. 그래서 이 내려올 때 손목 회전, 보잉이라는 동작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전.
이런 게 좀 늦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우.
그것도 스핀 양이 좀 늘어났죠. 2800 나왔죠. 네. 근데 이게 만약에 2000 초반 나온다 그러면은 공이 더 멀리 나가죠. 제가 생각하는 그 보잉 타이밍을 귀에서 배꼽까지 내려올 때 거기서. 그렇죠. 맞아요. 나이스. 볼 스피드 더 올라갔어요. Good shot.
어우, 제발.
와. 이렇게 치면 80도 나온다니까. 네. 가장 중요한 거, 제자리에서 도는 거, 그리고 맞기 전에 보잉 동작.
보잉. 아이고.
괜찮아요. 근데 봐봐요. 볼 스피드 진짜 더 올라갔죠. 네. 지금은 내려올 때 보잉을 했어요. 보잉을 했는데 내려올 때 이렇게 보잉을 해서 어느 정도 헤드보다 손이 어디 있어요?
앞에.
나가 있죠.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지금 내려올 때 이게 풀려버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나가서 맞는 걸 lagging이라고 하죠. 우리가 하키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진 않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맞은 거예요. 그렇죠. 하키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키 우리 스틱이 이렇게 맞아버리면 안 되니까 여기서 내려올 때 어떻게 돼요? 감아야겠죠. 감아서 빡 때리는 거예요. 네. 빵. 샷. 와, 74. 와, 데이터 너무, 너무 좋았어. 네. Good shot. 아, 이거 안 열렸으면 75, 6까지 나오는 거. 어때요? 지금 백스핀이 많이 나왔죠? 그러니까 공이 가다 죽어버릴 수 있다. 네. 샷.
나도 처음에는 이렇게 안 쳤는데 한번 레슨을 받고 이 백스윙을 뒤로 가지 말고 이렇게 위로 가라고 한번 배워가지고 그때부터 좀.
네. 네, 그러니까 진짜 하키를 하는 것 같이 그냥 형님은 그냥 이렇게 위로 들어서 위에서 아래로 그냥 강하게 내려 찍는 거예요. 근데 하키 스틱이 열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퍽을 좀 더 강하게 치기 위해서 퍽이 맞기 전에 회전해 준다. 이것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